울었어? 은수 왜 울지?
안 우는데요.
은수 울었어? 자기한테 너무 기특, 자기한테 기특했나 본데.
약 올려야겠는데? 어.
은수야. 은수 왜 울어?
안 울어요.
안 울어요 하는 거 우는 건데. 안 울어요.
어, 왜 울어? 어, 왜 그래?
안 울어요 하면 우는 거대.
Just staring at the sunrise above this hollow town. Been chasing.
참고 참고 참다가 폭죽이 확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보는데 같이 이렇게 울컥하는 올라오는 게 생겼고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 앞에서 막 언제 이 경험을 해보겠어요. 근데 되게 값지면서도 음, 힘든 것도 같이 오고 아 내가 여기를 그래도 버텨서 끝이 났구나. 기분 되게 좋았어요. 언제 느껴볼 경험인가. 그래서 你好，
니하오. 니하오.
짬뽕, 짜장.
이제 접어. 다 띄어. 그 띄어.
你为什么把这个都搞下来？搞下来干什么？
아, 现在打烊了。
打烊了。
啊啊，这是打烊。
可以啊，这味道。
好，谢谢。嗯。
我们想看一下那个菜单都有什么，明天我们想过来吃看一下。
啊，明天没有，今天做到今天。
只做了今天。
哎哎哎。
谢谢。
啊，谢谢。
好。
접을까요?
좋은 거는 다 때려 넣어야지. 새우, 오징어는 다 때려 넣어야 돼. 아, 조개는 볶음해 먹자. 조개 많이 남았잖아.
아, 예.
여기다 짬뽕밥 두 개 하자. 스태프들 먹게. 에이, 오늘도 파티다. 어, 짬뽕밥을 만들어 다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늦었고 어디 가서 밥 먹을 데도 없는데, 예, 그렇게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남이 먹고 즐거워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면 그런 맛에 요리하는 거. 야, 건더기 푸짐하겠는데 이거. 이것도 빨갛게 해야 되겠다. 어? 야, 이거는 찌개다, 찌개. 그러게. 아, 확 올라오네. 이러면 국물이 이제 싹 엉겨 붙어서 얘들이 이제 양념이 되는 거야.
음, 음. 와, 이게 뭡니까, 셰프님. 이걸 팔았어야 되는데.
<laughs> 이제 여기서 회식하는 거야?
아우치, 아우치.